안녕하세요. 혜정입니다. 오늘은 꽃 중의 왕, 모란, 민화하면 대표하는 모란의 밑색을 한번 발라볼게요. 시간이 되면 발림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5분의 황토를 조금 섞어서 미색을 만들어서요. 꽃을 발라보겠습니다. 그림 그릴 때는 말을 하지 않고 그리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만들 거라고 말과 함께 하니까 속도가 더 느려지는 것 같아요. 말도 해야 되고 물감도 타야 되고 카메라도 신경 써야 되고 부족하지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화면에는 황토 섞은 게 보이지가 않네요. 그냥 환한 흰색으로 보이는데 실제 색은 살짝 미색이에요. 큰 거는 흰색 미색을 들어갈 거고 작은 거는 색을 조금 달리해서 오렌지색 밑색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나중에 마무리 선 끌 거라서 지금 선 떠는 부분을 완전히 밟으면서 칠할게요. 보통 때는 그냥 전체적으로 막 칠하는데요. 오늘은 촬영한다고 제가 꽃잎 한 장 한 장 바르고 있어요. 사실 꽃잎 한 장 한 장 바르면 좋은 점은 바르다가 잠시 일어나서 무슨 볼일을 봐야 될 때가 생기잖아요. 그때 좋고요. 단점은 거추장스럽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죠. 전 처음에 민화를 시작하면서 민화가 이렇게 많은 공정과 시간이 걸릴 줄은 몰랐어요. 처음에는 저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아, 왜 이렇게 힘들게 나를 할까 그런 오해까지 했다니까요. 일부러 막 그렇게 시키는 것 같고 막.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알게 됐어요. 그 공정으로 인해서 그림이 퀄리티가 좋아진다는 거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민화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화실을 다니시는 분도 계실 거고 문화센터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럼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한 번 더 색을 올릴게요 뭐 이렇게 했는데 또 시키고 또 시키고 할 때는 아, 그림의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작업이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이 절대 나를 골탕 먹이려고 그렇게 시키지는 않습니다. 아, 저 처음에 그렇게 오해했어요. 아, 선생님이 나 골탕 먹이려고 이렇게 한 거 계속 색 올리라고 하는 건가? 이 생각했어요. 제가 아주 막 곡해를 하고 오해를 하고 이랬습니다. 처음에는. 예, 여러분들은 그런 일이 없으시길 바랄게요. <laughs> 선생님, 만일에 저희 선생님이 이거를 보고 계신다면 약간의 배신감이 들지 않을까, 내가 이런 말을 하면. 근데 제가 처음에 배울 때 그랬다는 얘기예요. 칠하다가 이렇게 물 웅덩이처럼 생기는 거는 붓으로 이렇게 살살 끌어와 주시면 돼요. 이게 지금 한 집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얘가 포스가 조금 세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물감이 스며들지 않고 위에 머물러 있거든요, 지금.
이럴 때는 물을 조금 더 섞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물을 많이 섞으면 섞을수록 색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 한지에 포수 작업을, 우리가 포수 작업을 하는데 그 포수가 점점 빠져버려요. 그래서 나중에 물을 너무 많이 섞은 거는 번지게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수가 너무 좀 세게 됐다, 종이가. 그러면 평소보다 물을 조금 더 섞어서 채색해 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 대신 한번 더 올려야 되겠죠. 그래야지 색이 예쁘게 나오겠죠. 일단 지금 화면상으로는 다 막 빛반사가 일어나가지고 제대로 보일런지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얘가 종이에 스며들지 않아서요. 바린붓으로 물기를 짠 바린붓으로 살짝 펼쳐줄게요. 물웅덩이처럼 있는 부분을. 그래야지 얼룩이 안 생기게. 우리 그림 그리시다 보면 처음에는 호분이 제일 만만하거든요. 근데 그리다 보면 아, 호분이 제일 어렵구나를 알게 되세요. 호분 다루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러셨어요. 호분을 자유자재로 다루게 되는 경지가 되면 그때는 마스터라고. 여러분들도 호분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아자! 일단 호분은 이 정도 바르고요. 일단 주황꽃을 밑색을 만들어 볼게요. 끊고 다시 가겠습니다. 작은 꽃잎에 바를 밑색을 준비해 봤어요. 얘는 호분의 주황에 황토를 조금 섞었습니다. 너무 주황기가 올라오지 않도록 황토를 조금, 아주 조금 섞어 주었어요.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밑선이 안 보이게 덮으면서 발라줄게요. 화면에 빛 반사가 너무 일어나는데 어떡하죠? 잎 밑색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맹황에 주황에 호분을 넣어 보겠습니다. 맹황에 연한 잎이랑 진한 잎을 퐁당퐁당 넣어주겠습니다. 이 꽃받침의 잎은 다 연한 잎으로 해볼게요.
제가 밑선을 그으면서 이 부분을 빼먹은 것 같아요. 밑선을 덮으면서 칠해주겠습니다. 촬영하다가 갑자기 배터리가 다 돼서 끊길 수도 있거든요. 밑에 부분도 연한 잎 밑색으로 깔아줄게요. 줄기 부분, 얘는 나무 부분, 얘는 줄기 부분. 원래는 모란이 나무가 자라면서 이 나무 부분과 줄기 부분에 이렇게 하트 모양 봉우리가 있어요. 근데 지금 얘는 뒤에 가려져 가지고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나무로 표현을 해줄게요. 얘도 연한 잎으로. 제가 취미 미술로 민화를 시작해서요. 지금 배운 지는 1년밖에 안 된 새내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별 다른 차이 없어요. 다 같은 처지예요, 지금. 내가 뭐 누구를 가르쳐 주려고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작업하는 거 제가 기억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겸이겸사, 저도 기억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는 거라서요. 미흡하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세요.
그리고 하다 보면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어버버거릴 때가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또 촬영 따로 하고 녹음 따로 뜨고 이러면 하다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지칠 것 같아서요. 그냥 가감 없이 실수하면 실수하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르다가 먼지가 있으면 그때그때 걷어내 줄게요. 제 눈에는 먼지가 보이는데 화면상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좀 잎이 조금 작은 잎들은 연한 잎으로 표현해 주겠습니다. 그림 그리실 때 본인 편하게, 손 편하게 그림을 돌려가면서 작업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제가 지금 촬영하는 걸 또 잠시 망각을 하고 그림을 획획 돌렸거든요. <laughs> 그래도 제가 편하게 그림을 좀 돌려가면서 채색을 해볼게요. 그래도 최대한 보시는 분 어지럽지 않게 해보려고 노력은 하겠는데, 자, 그게 좀 안 될 것 같아. 그래도 돌리는 걸 좀 천천히 돌려볼게요. <laughs> 너무 빨리 돌리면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돌려보겠습니다. 원래 그림 하나 그리다 보면 30분 진짜 금방 지나가거든요. 근데 유튜브에 30분 이상 되는 거를 업로드 하려고 하면 하루 종일 걸려요. 그래서 이 정도는 연한 잎은 이 정도만 넣겠습니다. 그럼 이제 진한 잎을 조색을 한번 해볼게요. 진한 잎은 잠시 옆에 놔두고, 진한 잎은 만들어 놓은 연한 잎 밑색에 청동 325번. 저는 제품을 얘기를 안 했네요. 신한 물감을 사용합니다. 신한 한국화 물감을 사용을 합니다.
밑색 만들어 놓은 호분의 주황의 맹앙, 여기에다가 청동색을 섞어줄게요. 그리고 호분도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일단 팔레트에 덜어서 사용할게요. 저는 그림 그리다 보면 얘는 지금 단순해서 괜찮은데 복잡한 그림들은 저는 빼먹을 수가 있어서 밑색을 조금 남겨놓는 편이에요. 그게 습관이 돼서 그런지 지금 종지가 집에 있는 게 다 나와 있어요. 혹시나 내가 또 빠뜨렸을까봐 저는 저를 못 믿습니다. 하다 보면 꼭 빠뜨린 부분이 나와서요. 그리고 항상 물감을 넉넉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진한 잎도 발라볼게요. 잎도 마찬가지로 밑선이 보이지 않게 덮으면서 발라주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렇게 말을 천천히 해서 보시는 분이 답답하지 않을까 싶어서 배속 있잖아요. 편집할 때 배속을 눌러서 했더니 또 빠르다고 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그냥 늦으면 늦는 대로 한번 밀고 나가 보겠습니다. 그죠? 지금 제가 말과 함께 동시에 요쪽 부분에 줄기를 또 선을 안, 어떻게 여러분 원래 밑에 선뜨기가 기본 중에 기본인데 뭘 이렇게 이 작은 것도 <laughs> 마음이 제가 급했네요. 빨리 촬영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잊어버리기 전에 그쪽 부분을 채워놔 줄게요. 제가 이럴 줄 알았죠. 이렇게 색을 안 보이시죠? 근데 제 눈에는 보입니다. 물 웅덩이는 끌어오면서 붓으로 살살살 끌어오면서 펼쳐서 발라주겠습니다. 제가 이 종이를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요. 옷지입니다. 30g 정도 되는 옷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색이 은은하고 너무 예쁜데 제가 종류별로 색별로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초록색부터 시작해서 파란색, 일반 미색 이렇게 종이를 주문했는데 종이가 다 옷지예요. 옷지인데 이제 색만 다르게 해서 이제 주문을 했어요. 왜냐면 종이를 주문하면 기본 5장부터 배송이 되잖아요. 한 장은 구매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옷지로 보수가 된 거를 사봤어요. 색별로. 그랬는데 얘 연한 핑크색 보이는 게 화면에서는 얘가 연한 핑크로 잘 안 보이시죠? 어쨌든 연한 핑크예요. 연한 핑크 얘가 보수가 조금 세게 된 것 같아요. 종이가 같은 걸 주문해도 어떨 때는 보수가 조금 덜 된 게 올 때도 있고요. 그래요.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물론 뭐 힘들죠. 그 종이에 맞춰가지고 내가 색을 올리는 거에. 근데 실패를 많이 하다 보면 괜찮습니다, 여러분. 전 처음에 사고도 좀 많이 쳤어요. 선생님이 그만 좀 하라 했어요. <laughs> 본인 너무 힘들게 한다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뭇잎 진한 색, 옅은 색 이렇게 들어갔고요. 지금 이제 나무 밑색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는 나무 통으로 표현해 볼게요. 나무는 갈색에 황토를 섞어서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보는 색이랑 화면에 있는 색이랑 조금 다르거든요. 그리고 칠했을 때 물이 마르기 전에 색이랑 마르고 난 뒤에 색이 달라서 일단 그렇네요. 갈색에 황토를 섞어서요 나무 밑색을 발라주었습니다. 여기까지 밑색을 발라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바림하는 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